미사일보다 훨씬 빠르고 탑재량은 무제한 정확도 뛰어날 뿐 아니라 파괴력도 커. 미국, 이스라엘, 독일, 프랑스 등 개발 착수. 한국형 스타워즈 사업으로 불리는 레이저 대공 무기 개발은 미국과 러시아, 프랑스, 독일 등 선진국이 개발 중인 최첨단 무기 기술을 우리 군도 자체적으로 확보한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레이저 무기는 일반 무기에 비해 사거리와 연속 발사 정확도는 물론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장점이 많아 대표적인 미래의 첨단 전쟁 무기로 꼽힌다. 레이저 대공 무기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가격이다. 레이저는 한 발에 천이백에서 일만 이천 원 정도에 불과한 것으로 알려졌다. 일반 요격용 미사일보다 훨씬 저렴하다. 적국의 폭탄을 탑재한 소형 드론을 무더기로 보내 핵심 시설을 대거 파괴하는 작전을 펼칠 때 효과적인 방어 전략으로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실제 미국은 향후 이란과의 전면전에 대비해 가성비가 좋은 레이저 무기 개발에 집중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값싼 드론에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간 미사일과 최신 함정들을 소모시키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는 취지다. 이미 소형 드론의 위험성은 지난 십사일 사우디아라비아 석유 시설 및 유전 공격으로 입증된 바 있다. 주요 외신들은 반군 세력이 대당 수천만 원밖에 안 되는 저렴한 드론 무기로 지난해 세계 군사비 지출 삼 위인 사우디에 큰 피해를 줬다고 분석하고 있다. 북한 역시 공격형 드론 기술이 높은 수준인 것으로 알려진 만큼 레이저 대공 무기 개발은 한반도 안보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 북한에 들어오는 제작비가 이천만 마이너스 사천만 원 선에 불과하고 날개폭이 일정 부위에서 일월 사일 정도여서 군 레이더로 포착하기 어렵다. 선진국들이 광섬유 레이저 무기 개발에 나선 것도 이 때문이다. 레이저는 빛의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미사일보다 훨씬 빠르고 전력만 있으면 얼마든지 생산할 수 있어 탑재량이 무제한이다. 일 차 요격 실패 후 이 차 요격까지 걸리는 시간이 매우 짧고 정확도도 미사일보다 뛰어나다. 무엇보다 원하는 표적에 수천도의 열을 가해 큰 피해를 줄 수 있다. 레이저 대공 무기는 앞으로 소형 드론뿐 아니라 전투기나 탄도미사일 등에 대한 대비책으로도 활용될 전망이다. 이미 러시아는 순항 미사일까지 요격할 수 있는 최신의 레이저 무기를 개발한 것으로 알려졌다. 미국은 최근 우주사령부 창설을 계기로 우주에서 직접 레이저를 발사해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메가와트급 무기체계를 개발 중이다. 프랑스도 위성 공격용 레이저 무기 개발을 계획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다만 레이저 무기가 기존의 공격 방어 무기들을 대체하기 위해선 보다 높은 수준의 세밀한 기술들이 필요한 만큼 당장 전력화 단계를 거치긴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전문가들도 미군이 총대포 미사일 등 기존 재래식 무기와 레이저를 함께 사용하는 시기를 거칠 것으로 보고 있다. 성창준 방사청 유도무기사업부장은 레이저 대공무기 사업은 전 세계적으로 전력화한 국가가 아직 존재하지 않는 레이저 무기 체계를 진화적 개발 전략 개념 차원에서도 전적으로 연구 개발하는 사업이라며 개발 완료 시점 소형 무인기 및 멀티쿠페에 대한 대응 능력뿐 아니라 우리나라의 국방과학기술 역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미국은 세계 최초 레이저 미사일 실전 배치. 씨엔엔이 공개한 미국 해군의 레이저 미사일 시스템. 유튜브 영상 캡처. 미국 해군이 세계 최초로 레이저 무기를 실전에 배치했다. 미 해군은 중동 걸프만에 배치된 상륙함 폰소에 탑재한 레이저 미사일 시스템 발사 장면을 십팔 일 씨엔엔을 통해 최초 공개했다. 이 레이저 미사일은 어마어마한 양의 광자를 다가오는 물체에 던지는 개념으로 목표물을 파괴한다. 그 속도가 대륙간 탄도미사일보다 오만 배 빠른 사실상 빛의 속도이기 때문에 정확도가 그 어떤 무기보다 높다는 게 미 해군 로제 담당 케일 휴스의 설명이다. 발사와 거의 동시에 타격하기 때문에 일반 요격용 미사일처럼 목표물을 추격할 필요도 없다. 크리스토퍼 윌리스 함장은 이 미사일은 총알보다 정확한 특별한 무기라며 해상 공중 지상의 모든 적을 요격할 수 있는 만큼 활용도도 높다고 부연했다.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목표물 외의 것들에 피해를 주지 않는 것도 장점이다. 씨엔엔이 공개한 시연 영상을 보면 미 해군은 목표물로 삼은 드론을 띄운 후 레이저 미사일을 목표물에 발사했다. 최근 이란이나 북한, 중국, 러시아 등 미국의 적대국은 군사용 드론 운용을 확대하고 있다. 드론이 발사와 동시에 번쩍이더니 바다로 추락했다. 발사가 느껴지지 않을 만큼 조용하다. 또 무엇이 발사됐다는 것도 육안으로는 식별할 수 없다. 사천만 달러의 이 시스템은 운용도 간편하다는 게 미 해군의 설명이다. 전력을 공급할 작은 발전기와 세 명의 인원만 있으면 된다. 많게는 수백만 달러에 달하는 미사일도 필요 없다. 한 발을 발사하는데 대략 이 달러면 된다는 설명이다. 미 해군은 기밀로 취급된 무기인 만큼 더 자세한 내용은 함구했다고 씨엔엔이 전했다. 미 해군은 이 년 전 레이저 미사일을 개발한다는 것을 공개한 바 있다. 미 해군은 앞으로 더 강력하고 정확한 이 세대 모델도 개발할 계획이다. 지난 칠월 이십팔일 오후 열한 시 삼십오 분 북한 자강도 무평리 상공에 떠있던 미중앙정보국이 운영하는 최첨단 극비 무인기는 다시 한번 발사가 임박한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인 화성 십사형을 첨단 레이저로 스캔했다.
탄두 부분에 핵폭탄 등 폭탄이 탑재되지 않은 것을 확인하고 이를 바로 북미항공우주방위사령부 등 관련 기관에 전파했다. 이후 열한 시 사십일 분 이십일에는 발사됐고 미 국방부가 운영하는 또 다른 최첨단 극비 무인기는 고각 발사 등을 확인하고 공중 레이저 파괴 무기를 사용하지 않았다. 다만 아이 십일 엠의 궤도와 속도 등 실시간 정보를 관련 기관에 즉각 전파했다. 미사일 상승 단계에서 요격할 대비책 등장. 칠월 이십팔일 북한이 아이 십일을 시험 발사할 당시의 상황을 가정한 것이다. 이제 이 과정을 하나씩 풀어보자. 현재 북한이 미국을 향해 아이 십일을 발사하면 알래스카와 캘리포니아 등에 설치된 지상 기반 요격 미사일이 요격해 격추할 수밖에 없다. 하지만 거의 낙하 단계에서 격추를 시도하는 지비아이가 북한의 아이 십일을 격추하지 못한다면 그야말로 끝이다. 고스란히 북한의 핵 공격을 그대로 당하고 만다. 미국은 정말로 이렇게 속수무책일까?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렇지 않다. 미국은 북한의 미사일이 발사되기 전 단계에서 이미 강력하게 제동을 걸고 있다. 전임 오바마 행정부 시절부터 북한 미사일이 발사되기 전에 주로 미사일 관련 프로그램에 악성 소프트웨어를 보내거나 군사위성 등을 통한 레이저 공격으로 발사 자체를 막았다는 것이다. 특히 트럼프 행정부 들어 북한의 미사일 기술이 크게 강화되자 미국은 본격적으로 이러한 사전 제압 장치를 가동하고 있다. 미국이 북한의 아이씨티에 대해 극비의 대응책을 마련했다는 전망이 나온다. 그중 하나가 바로 레이저 요격 체계다. 사진은 미 해군이 배치한 레이저 관시 씨엔엔 캡처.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북한의 미사일 위협이 증대하자 미사일 발사 단계에서 이를 파괴하는 방어책이 전면적으로 등장하고 있다. 지비아이 요격 미사일이나 최근 논란이 되는 사드모드 미사일이 낙하하는 종말 단계에서 해당 미사일을 파괴하는 대비책이다. 새로 등장한 방어책은 종말 단계가 아니라 미사일이 상승하는 단계에서 요격 미사일을 발사해 파괴하는 개념이다. 그런데 이때 사용되는 요격 미사일은 미사일이 아니라 바로 최첨단 공중 레이저 발사 무기다. 이 무기를 탑재한 무인기가 북한의 아이 십이 등 미사일이 발사되어 상승하는 단계에서 강력한 레이저 무기 공격으로 이를 파괴한다는 것이다. 미국은 이러한 미사일 시스템에 관해 확인해주거나 언급하지 않는다. 하지만 미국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드론을 사용한 상승 단계 탄도미사일 요격 체계를 개발해왔다는 것은 알려진 사실이다. 당시는 공대공 미사일을 드론에 장착해 탄도미사일을 상승 단계에서 요격하는 방식을 연구했다. 하지만 지금은 이미 개발이 완료된 최첨단 레이저 무기를 이 드론에 장착해 해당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방식이다.
이러한 첨단 미사일 방어 시스템에 관해 미 국방부 산하미사일 방어국은 공식적으로는 현재 추진을 검토하고 있다는 입장이다. 엠디에이는 공식적으로는 이러한 아이를 이천십삼 년까지 갖추겠다는 것이다. 북한의 아이 십이 엔 등 탄도미사일이 이천십삼 년에는 완전히 고도화된다고 보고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러한 체계를 갖추는 데 드는 비용이 팔천만 달러에 불과한 것으로 알려졌다. 일억 달러 가까이 나가는 사드 한 개 포대 비용보다도 저렴한 것이다. 이에 관해 미사일 방어 부모연합 설립자인 리키 앨리슨 대표는 비피아이 요격 체계는 발사되는 미사일을 상공에서 요격하는 가장 효과적인 체계라며 북한의 탄도미사일 능력이 높아지고 있지만 이러한 앞선 기술은 탄도미사일을 모두 없어지게 할 것이라고 주장했다. 그런데 미국이 극비리에 드론을 사용해 기필 아이 단계에서 레이저로 탄도미사일을 공격해 파괴하는 시스템을 이미 도입해 사용하고 있다는 관측도 있다. 북한의 아이 십이 엔 개발 속도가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되자 미국이 군사 일 급 기밀에 속하는 대비책을 극비리에 추진해 방어 체계를 구축했다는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내용은 극비의 보안 상황이라 전혀 알 수가 없는 것이 현실이다. 드론에 장착된 공중 레이저 발사기는 유효 사거리가 약 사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북한 상공에 만약 이러한 극비의 드론이 떠있다면 대부분 지역을 커버해 해당 탄도미사일을 상승 단계에서 요격할 수 있다. 또 이 단계에서는 탄도미사일이 낙하 단계처럼 가속도가 붙지 않아 요격이 훨씬 더 쉽다는 장점도 존재한다. 따라서 미군이 그동안 극비리에 개발했던 각종 드론에 이미 개발을 완료한 레이저 무기를 장착했다는 것은 쉽게 추론이 가능하다. 실제로 지난해 북한이 총 여섯 차례에 걸쳐 무수단 계열 미사일 여섯 발을 발사했지만 미사일 대부분이 발사 직후 폭발하거나 발사와 동시에 폭발해 발사 차량까지 까맣게 태웠다. 당시에도 미국이 극비의 최첨단 장치로 해당 탄도미사일을 발사 단계에서 공격했다는 루머가 파다했다. 하지만 미국이나 북한 모두 이러한 내용에 관해 확인하거나 공개하지 않았다. 미국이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정보자산을 통해 북한을 손바닥 보듯이 훑어보고 있다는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미국의 고민이 끝난 것이 아니라는 데 입을 모은다. 그 하나가 바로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이다. 북한의 아이 이십일 엔도 이동형 발사대에서 신속하게 발사해 사전 탐지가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북한 전역을 커버하고 있는 최첨단 첩보위성과 여러 무인기들이 그래도 발사 직후 이를 파악해 공격할 수 있다. 하지만 잠수함에 실려 망망대해를 돌아다니는 탄도미사일은 대체 어디서 발사가 시작될지 알 수 없다는 것이다. 미군이 이십일 일 발사 차량이 아니라 북한의 잠수함 활동을 기를 쓰고 파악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다.